사람이 살면서 어떤 일을 당할 때 아주 자부심을 갖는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로 말하면 많은 옥살이한 전과에 대해서 자부심을 갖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민주화 운동을 통해서 옥에 갇혀 있던 사람들이 갖는 자부심이라는 거죠. 또 전쟁, 6.25 전쟁 속에서 큰 상처를 받고 그 상처를 통해서 자기 인생에 몸에 불편함이 있지만 그 상처에 대한 자부심을 갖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누군가를 도와주다가 어려움을 당해서 그 어려움 속에 있었지만 그 일을 이제 자부심을 갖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하는 공통된 말은 무엇이냐면 당연히 할 일을 했습니다. 이런 표현입니다. 합당히 여기는 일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합당하게 여기는 일이 성경 속에 기록되고 있는데 그것은 복음을 전하다가 당하는 애매히 당하는 고난이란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 이제 일을 당하지만 그들이 나중에 국가의 어떤 공로자요, 또 유공자요, 또 합당한 칭찬을 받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면서 박수하고 또 수고했다 이렇게 격려하기도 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은 그들의 수고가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이 있지만 스스로 합당하게 여기는 일이 되는 이유는 하늘에서 받을 상이 분명하게 그들 가운데 자부심과 소망이 되기 때문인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자기의 잘못으로 고난을 당하는 일은 합당한 일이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자기가 잘못한 것이 없는데 애매히 당하는 고난이 정의롭고 또 더군다나 사람을 살리는 것뿐 아니라 그 사람의 영혼까지 살리는 일이 되는 일이라면 이 땅에서부터 저 천국에까지 합당하게 여기는 일이 되고 그 고난은 하늘의 상이 된다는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합당하게 여기는 이 일, 복음에 대한 고난은 하늘과 땅이 돕는다는 것이죠. 오늘 복음을 전하다가 베드로와 사도들이 옥에 갇힙니다. 옥에 갇혔는데 주의 사자가 이끌어냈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12장에서는 옥에 갇혀있는 베드로를 위하여 예루살렘 교회가 기도하니 주의 사자가 옥문을 열고 베드로를 이끌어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하면서 이 복음에 대한 고난을 합당하게 여겼더니 하늘에서는 주의 사자들을 통해서 이끌어내시는 하늘의 복이 임하는 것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꼭 이 이끌어낸다는 것이 때로는 하늘로 이끌어내는 일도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로마의 수많은 사람들이 핍박을 당하고 이제 그 로마 황제들에 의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애매히 순교를 당하는 현장에서 영화 쿼바디스라는 영화를 보면 그 사람들 가운데서 베드로를 이제 밖으로 빼내서 내보내고 이 땅에 더 많은 복음을 위해서 주님 영광을 위해서 나가서 꼭 더 많은 영혼을 구원하시기를 바랍니다라고 내보냅니다. 그 내보내는데 이제 어떤 작은 소년과 함께 그 로마를 벗어나려고 했을 때 로마를 벗어나려고 하는 현장에 예수님이 오셔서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그랬더니 네가 그 죽는 자리를 피하여 이제 나왔으니 내가 다시 가서 죽으러 들어간다 하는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 제가 다시 돌아갑니다. 그리고 돌아가서 역사적으로 이제 그 그림을 남겨두고 있지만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데 내가 우리 주님처럼 똑바로 못 박혀 죽을 수 없으니 내 간절한 소원 나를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아달라. 그리고 순교합니다. 여러분, 그것은 이렇게 상황을 보면 주의 사자가 이끌어내는 일이 이 세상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영원한 천국으로 이끌어내는 일이었지요.
여러분, MA 당하는 고난 가운데서 주님은 더 이상 이 땅에서 고난과 역경 속에 살 사명이 끝나는 순간에 주시는 것이 순교라는 것입니다. 그 순교적 신앙을 행할 때 주님은 그 죽음을 고난과 고통과 역경으로 두지 아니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처럼 이제 저 천국으로 이끌어내시는 하나님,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에게 베푸셔서 이제 천국에서 영원한 삶과 평강의 쉼을 이제 우리에게 주시는, 이끌어내시는 역사인 것입니다. 때로는 주의 사자가 옥에서 이끌어내는 것, 또 때로는 이 옥과 같은 세상에서 천국으로 이끌어내는 것은 우리가 보기에는 확연히 다른 사람, 다른 삶 같지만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는 그 삶은 주의 사자가 이끌어내는 동일한 의미라는 것입니다. 그것과 더불어서 이제 얻는 것은 이 땅에 주의 사자가 이끌어내면 여전히 복음을 합당하게 여기는 일로 여기고 전하는 일이 계속되는 것이고, 천국으로 이끌어내시면 그 순간부터는 주님의 나라에서 그 아름다운 면류관의 삶을 그리고 영화로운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주의 사자가 이끌어내는 것은 하늘의 역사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합당한 일, 복음을 전하다가 이제 당하는 어려움들은 이 땅에서도 반드시 돕는 자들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복음을 전한 일에 대해서 반드시 언제나 돕는 자들을 두셔서 순간이라도 호흡하듯이 그 복음을 전하다가 당하는 MA 당하는 고난 가운데서 잠시 숨을 고르는 일을 주시는데, 오늘 그 일이 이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이 가말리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가만두어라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모든 사람들이 일어났는데 드다가 일어났다가 그리고 이제 죽임을 당했더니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고, 그 후에 갈릴리에 유다가 또 일어나서 백성들을 꾀어 따르다가 그도 망한 즉 모든 사람이 흩어졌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드다라는 사람이나 또 유다라는 이 사람들이 일어난 것은 정치적이고도 또 종교적인 의미입니다. 이 드다라는 사람이 스스로 선전함에 약 400명이 따랐다.
오늘날 자기 스스로 선전하는 하나님의 교회 안상홍이나 또는 이제 신천지의 이만희나 또 이미 목숨이 끊어졌지만 이제 통일교의 문선명이나 이런 사람들이라는 거죠. 또 뭐 구원파의 모든 사람들. 그런데 그 아주 급격하게 많은 일들을 통해서 일어나는 것 같지만 그 사람들이 죽으면 급격하게 쇠퇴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단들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이단들이 스스로 선전한다는 것이죠. 스스로 선전하다가 죽음에 흩어졌다 이렇게 말합니다. 신천지 이만희가 옥에서 이야기하고 또 여러 가지 모습을 보면서 그가 스스로 메시아라고 말했던 수많은 사람들에게 보이는 그 삶 속에서 드러난 육신의 나약함으로 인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신천지를 떠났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교회로 돌아와서 회개하고 주의 일꾼으로 다시 성장하기를 바라는 이유는 그 신천지에 속하는 모든 사람들의 대부분이 교회에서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이죠. 근데 그 말씀을 사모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아는 데 그쳤다는 거예요. 이 성경은 알기 위해서 우리가 보고 또 이제 깨닫기 위해서 듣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세미나라는 것이. 세미나는 듣고 아 그렇구나 그러고 실천하지 않아도 누가 뭐라 그러지 않습니다. 윤리적인 것에 대해서 이야기 듣고 책을 읽고 아 이렇게 사는 것이 아름다운 것이구나 그렇지만 그렇게 살지 않는다고 누구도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신앙이라는 것은 이 말씀을 듣고 아 이렇게 사는 것이나 끝난다면 신앙의 가치는 없는 것입니다. 신앙은 이 말씀을 듣고 믿는 것이죠. 나도 기적의 역사, 표적과 기적이 일어나고 내가 돌아갈 영원한 천국에 대한 가치를 그 마음속에서 믿어서 그 믿음을 굳건히 해가는 것이 신앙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알기를 원했던 사람들이 여기도 말씀이 좋다 쫓아갔다가 또 여기도 말씀이 좋다 쫓아갔다가 여기도 말씀이 좋다 쫓아갔다가 그러면서 이단들을 배회하다가 죽음을 맞이할 때는 헛되고 헛되고 헛된 후회하는 인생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흩어진 사람들이 다시 이제 일꾼으로 돌아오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기도도 하곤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다 그 사람들이 그 드다처럼 이단에 자기를 선전한 사람들이 확 일어났을 때처럼 왕성하게 복음이 증거되지 않고 그 사람이 죽으면 흩어진다는 것이죠. 이 갈릴리의 유다도 마찬가지입니다. 갈릴리의 유다의 호적하러 올라갔을 때 자기가 메시아다라고 이야기한 선전자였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거기서 탄생할 때 이 갈릴리의 유다가 호적하러 갔다가 그 선동하여 자기를 따르는 사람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다 죽고 나니까 흩어졌다는 것이죠. 그것을 보면서 그냥 두어라. 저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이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 같이 보인다. 천사가 주의 사자가 이끌어내고 그리고 여전히 복음을 전하는데 자기들을 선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제 메시아다, 내가 드다처럼 유다처럼 나를 따르라 이런 것이 아니라 그들이 십자가에 죽은 예수님을 증거하는 일이니 저들은 자기 스스로 자기를 선전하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이 메시아로 선전하니 저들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이제 수그러질 것이고 멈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놔두라 하니 그들을 이제 채찍질하고 내어놔서 복음을 전하지 마라 하지만 이 제자들이 합당한 일로 여겨서 그들이 당하는 고난, 그들이 당하는 어려움, 그들이 당하는 옥살이, 그들이 당하는 어떤 오해들, 그런 것들을 다 합당히 여겼다는 것이죠. 왜 합당히 여기냐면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를 모르기 때문인 것입니다. 모르니까 저렇게 합당한 일이 돼요. 저들이 행하는 모든 일들은 모르니까 채찍질하고, 모르니까 옥에 가두고, 모르니까 우리를 대적하는 일이니, 모르는 사람의 일은 내게는 억울하지만 내가 복음을 전한 일들 때문에 일어났으니 이것은 합당한 일이다라고 생각하여 그 모든 고난을 이기면서 다시 예수 그리스도는 이제 성전에서든지 집에서든지 다 가르치기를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인생에 살면서 어떤 것이 가장 합당하게 여기는 일이 될 수 있습니까? 사업을 할 때, 직장에서나 그런 생업의 문제로 어떤 사람과 대적할 때 참아내죠.
또 이제 어떤 것을 베풀기도 하고 마음을 열기도 하죠. 그 사람들이 어떻게 얘기할 때 억울하지만 좀 참으면서 이겨내려고 하죠. 왜냐하면 생업의 문제와 연결될 수 있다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근데 생업의 문제와 연결이 안 되면 대적하고 싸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는 삶이 아니라 오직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이 되었을 때 주님은 이 땅의 모든 것들을 더하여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 말씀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합당한 일로 여겨서 당하는 모든 고난을 위하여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을 다 이제 중요한 일이긴 하지만 이방인들처럼 그것 때문에 무엇인가 막 거기에 굴복하고 거기에 싸우고 그런 것이 아니라 그의 나라를 위해서 이제 합당하게 내게 당하는 모든 고난이 합당한 일, 주의 영광을 위한 고난에 합당한 일이 되는 일들이 내 삶 속에서 어떻게 일어나고 있는가를 잘 분별해서 생업을 위해서도 열심히 살지만 주의 복음의 확장을 위해서 더 열심히 살면서 이 애매히 당하는 고난이 생업의 문제가 아니라 애매히 당하는 고난이 하늘의 상급의 문제가 되어서 복음이 확장되는 아름다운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 일에 합당한 일에 여기는 사람들이 되었기 때문에 드다도 일어났다 없어지고 유다도 일어났다 없어지고 수많은 이제 자기가 자기를 선전하는 사람들이 일어났다 없어졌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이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사람들을 믿음으로 이끌어내고 인류의 약 30%에 이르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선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이심을 선전해내면서 오는 수많은 고난들을 죽음으로 맞서면서 지켜내는 순교적 신앙으로 인해서 그 수많은 사람들을 천국으로 이끌어내는 예수님의 그 사명으로 살아 하늘에 가서 예수님의 아름다운 사명의 상을 받는 그 믿음의 역사 때문에 지금까지 이루어져 왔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들을 더하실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하다가 애매히 당하는 고난이 있으면 그 고난에 대한 복은 반드시 그 다음 세대라도 주님이 지켜주시고 이끌어 주신다는 걸 꼭 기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우리나라에서 독립운동을 하다가 또 국가를 위해서 일하다가 순국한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자녀는 나라에서 돌보지 않아서 어려움을 당하고 굉장히 삶에 피폐해져 사는 사람들도 있다라고 이제 듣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라에서 어떻게 좀 더 잘해줄까 잘해줄까 이렇게 생각한다고 말하죠. 그런데 주의 종들에 대한 역사 속에서 순교한 가정의 자녀들은 하나님이 절대로 미자립교회 담임으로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를 반드시 이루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나라에 와서 이제 순교한 언더우드와 아펜젤러의 가문의 역사가 지금 130년을 지나면서 그들을 초청했을 때 하나님은 그 가문을 절대로 땅에 떨어져서 부끄러움 당하는 가정으로 만들어주지 않았다는 것이죠. 우리나라에서 순교한 수많은 순교한 목사님들의 자녀들을 보더라도 하나님은 그 자녀들을 지속적으로 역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단 제가 아는, 제가 다 알지는 못하지만 제가 아는 순교자의 가정에 이른 사람들의 자녀들은 주님은 뭐 초대형 교회가 아니라 할지라도 작은 그 미자립 교회를 통해서 생업의 문제를 어려움 당하는 목사님들은 또 그 자녀들은 없다는 것이죠. 그 장로가 되었든 아니면 주의 목사가 되었든 생업의 문제에 있어서는 하나님이 너희는 내가 너희를 먹이고 먹일 것이다 라는 그 말씀처럼 그 후손들이 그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순교적 삶을 사는 그 자녀들에게는 주님은 생업의 문제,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는 반드시 주님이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고 계시다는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나라 이제 신사 참배 반대하면서 첫 번째 순교한 가정 목사님이 그 주기철 목사님이 아니라 강종근이라는 철원제일교회 이제 담임했던 목사님입니다. 그 자녀들을 보더라도 그 자녀들에 대한 역사를 보더라도 이제 미국 이게 어떤 상황 속에 선교사들에서 미국에 순교한 것 때문에 자녀들이 가고, 그리고 미국에서 그냥 하나님의 은혜 속에 먹고 사는 문제는 해결받은 자녀들로 자라고 있습니다.
또 그것뿐 아니라 이제 그 자녀들 가운데서 그 충청도 쪽에서 목회를 하는데 주님이 그 목회도 복을 주셨다는 것이죠. 가장 많이 알려진 주기철 목사님의 자녀들 하나님 이끌어 주시고 그 손주는 이제 주안장로교회 담임 목사로 이끌어서, 그리고 그가 어떤 것을 이루진 않았지만 이루어놓은 그 삶 속에 들어가게 되는 이유는 수많은 사람들이 주기철 목사님을 이야기하다가 통합적 장로교회에서는 그래도 그 손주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 교회에서 담임 목사를 모시면서 자부심을 가지고, 그리고 그 할아버지 영향 때문에 본인이 갖고 있는 힘들을 발휘하는 위치까지 올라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삶을 살고 계시나요? 생업에 대해서 내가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고개 숙이는 삶을 사는 것, 그래서 생업을 이제 통해서 얻어가는 삶, 그 삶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하늘의 상을 위해서 주의 복음 때문에 당하는 애매한 고난, 그것을 합당하게 여기는 이 사도들과 같은 마음으로 살아서 내가 복음을 전할 때, 전도지를 하나 줄 때, 아, 필요 없어요. 와 이렇게 전도해요? 라는 고난을 받기도 하고, 어느 때는 전도 줄 때, 아, 수고하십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내가 예수님 믿습니다. 어떻게 당신은 만나면 맨날 무슨 교회 얘기만 하고 예수님 얘기만 하냐라고 핍박하는 사람도 있지만, 아, 그렇군요 라고 듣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마음에 새기고, 내가 전하는 복음이 때로는 순리로 순행하고 때로는 역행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합당하게 여기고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성령이 동행하시는 은혜를 주신다는 걸 기억하시고, 여러분 모두에게 성령이 동행하시는 기도의 사람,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존귀 여기는 이 땅에서 천국에 이르기까지 주님이 예비하시는 축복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금요철야는 10시가 아니고 저녁 8시 이제 연합속회로 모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다 이미 광고했지만 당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니까 여러분 연합속회 교구장들, 속장님들 다 이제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나오지 못했던 분들을 지금 독려해서 오늘 연합속회 다 나와서 함께 서로 기쁨으로 인사하고 다시 예배에 힘을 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만들어지도록 힘쓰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모두에게 주의 은혜가 넘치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제 장마가 시작됐다고 합니다. 비가 이 가뭄으로 인한 땅에 단비로 주님이 주시는 걸 믿습니다. 그러나 주님, 너무 심해서 또 피해가 오지 않도록 성령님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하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장마도 잘 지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 이제 어려움 당하는 백성 성도들 없도록 성령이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께서 이끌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지키시는 성령 하나님, 주님 오늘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 위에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께서 이끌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성령님 동행하시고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고 성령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싱가포르와 황도와 시흥과 인천과 라오스와 대만과 홍콩과 그리고 이제 휴스턴과 뉴욕과 코나에 이르기까지 성령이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영상으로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지키시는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시흥과 인천의 성전에 달려나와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성전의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께서 이끌어 주심을 믿고 기도하며 축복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른손 머리에 얹으시고 왼손 가슴에 대시기 바랍니다. 주님 종이 선포하고 안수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일을 성수하고 11조의 복이 넘칠지어다.
아멘.
관계의 복이 넘칠지어다.
아멘.
자녀의 복이 넘칠지어다. 건강의 복이 넘칠지어다.
아멘.
성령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믿음의 아름다운 삶을 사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지키시는 성령님, 동행하시는 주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유통 충만케 하시는 종이 아름다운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